꾸물거리지 말고 빨리 나와.
하하, 맛 좀 봐라. 심플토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얘들아, 우리 달리기 시합할래? 재밌겠는데? 좋았어, 한번 해보자. 어, 타빙이잖아.
파자마 삼총사, 우리 같이 놀자.
우리 달리기 시합할 건데 같이 할래?
와, 재밌겠군.
우리 먼저 간다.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캣보이 화이팅!
로드, 잘해. 문제 없어.
어, 말도 안 돼. 이대로 질 순 없지. 와, 이겼어.
말도 안 돼. 더 좋은 차로 변신해야겠어. 타빙, 변신! 마음에 들어. 다시 한번 해보자고.
로드, 멋지다.
다시 한번 해보자고. 따라와 보라고. 먼저 갈게.
이런, 너무 빠르잖아.
이겼어.
안 되겠군. 나도 멋진 차로 변신해야겠어. 파자마 삼총사 변신! 와, 맘에 들어. 한번 타볼까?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내 차도 멋지지? 다시 한번 해볼까? 그럼 나 먼저 간다.
뭐야? 나만 빼고 재밌게 놀고 있잖아. 마음에 안 들어. 어디 한번 장난 좀 쳐볼까? 나라, 로봇 삼총사. 꾸물거리지 말고 빨리 나와. 알겠어요. 에이, 나를 밟고 나오면 어떡해? 로봇 삼총사, 공격! 무슨 소리지?
어, 로봇 삼총사잖아.
가만두지 않겠다. 이번엔 내 차례.
하하, 맛 좀 봐라.
안 되겠군.
안 되겠어! 파자마 삼총사 합체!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혼내주자고. 파자마 삼총사 출동!
뭐야, 에이, 받아라!
혼내주마. 하하, 맛 좀 봐라. 마지막이다! 받아라!
무서워, 도망가야겠다. 에이, 또 실패하다니. 파자마 삼총사, 다음엔 두고 보자.
파자마 삼총사 오늘도 성공! 심플 토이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